맥북은 당연히 엠 투, 프로가 좋겠지라는 생각이라면 애플의 모든 제품을 구매한 칠 년차 찐 앱등이로서 맥북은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딱 네 가지 포인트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고민하는 부분이 에어를 살까 프로를 살까인데요. 그래픽이나 영상 등 전문 작업으로 돈벌이를 하지 않는 이상 구십구 퍼센트는 맥북 에어로도 충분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에어와 프로는 씨피유와 지피유 코어 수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쉽게 코어가 많아질수록 일할 수 있는 팔다리가 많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흔히 일 코어당 성능 차이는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어떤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 체감하는 차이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이널 컷이나 포케이 이상의 전문 영상을 작업할 경우 코어 수에 따른 속도 차이는 크지만 일반적인 영상을 편집할 경우에는 팔 코어와 십 코어 간 속도 차이가 비슷하죠. 즉, 일상적인 용도로 사용한다면 에어와 프로의 차이는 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와 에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따로 있는데요. 바로 발열 관리입니다. 단순히 온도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노트북의 수명을 좌우하게 되는 중요한 요소이죠. 프로 모델은 이렇게 냉각팬이 있어서 열을 직접적으로 식힐 수 있습니다. 즉, 고사양 작업을 할 경우 발열이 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프로 모델은 이 점을 염두에 두고 팬이 장착된 것인데요. 반대로 에어는 일반적인 사용을 염두한 모델이라 냉각팬 없이 방열판으로 열을 분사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냉각팬이 없어 소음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해외 유튜버들이 실험한 결과 온도 차이가 큰 편은 아니었는데요. 에어는 온도를 낮추기 위해 자체적으로 성능을 낮춘 것이기 때문이죠. 반면 프로는 냉각팬으로 발열 관리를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일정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이 질문만 딱 생각해 보시면 돼요. 답변이 아니요라면 에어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 에어가 필요한 것은 알겠는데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엠 원과 엠 투 에어가 있죠. 이 엠 원, 엠 투는 칩인데요. 쉽게 성능을 결정하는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현재 엠 원 제품은 단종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답은 엠 투로 정해져 있어요. 유일한 엠 원 제품인 맥북 에어 십삼 인치와 비교해보면 우선 엠 투로 가면서 지피유 성능이 좋아졌고요. 최대 통합 메모리도 오십 퍼센트 증가해 고사양 작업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무게도 엠 투 에어 맥북이 오십 그램 더 가볍고 가격은 이십만 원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 엠 원 제품은 단종되고 내년에 엠 쓰리 맥북이 출시되는 만큼 엠 투 에어가 더 좋을 것 같네요. 만약 프로가 필요하신 분들은 선택권이 더 많아질 텐데요. 쉽게 씨피유나 지피유 코어 수에서 차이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프로가 지피유 최대 십구 코어인 반면 맥스 칩은 최대 삼십팔 지피유 코어가 탑재되는데요. 이 경우 가장 성능 차이를 체감할 수 있을 때는 동영상 작업입니다. 파이널 컷 프로를 편집할 때 맥스 칩은 구 점 사 배, 프로 칩은 일곱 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이미지 처리 부분에서는 맥스와 프로 칩의 차이는 크지 않은데요. 즉, 전문적인 동영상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엠 투 칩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애플하면 또 감성을 빼놓을 수 없죠. 바로 색상과 디자인입니다. 프로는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고정되어 있고요. 에어는 네 가지 색상으로 보다 다채롭습니다. 외관 차이는 노치가 있는데 엠 투 칩셋이 탑재된 맥북 에어와 프로의 노치가 추가되면서 베젤이 줄어들고 화면이 전체적으로 커졌죠. 노치는 메뉴바에 들어가 있어서 크게 거슬리진 않는데 여기에 응용 프로그램을 많이 띄워놓는 사용자라면 공간이 부족해질 수 있긴 하겠네요. 그리고 엠 원에서 사라졌던 마그네틱 연결 방식의 맥세이프 충전 포트 또한 엠 투 제품 대부분에 탑재되어 있는데요. 자력으로 갖다 대기만 해도 찰싹 붙어서 진짜 편리하고요. 케이블이 발에 걸려도 자연스럽게 맥북과 분리돼 케이블이 망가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그나마 저렴한 가격대인 십삼 인치대 제품들은 백만 원 중후반대에 자리를 잡고 있고 여기에 이십만 원만 추가하면 십오 인치의 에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십삼 인치 제품과 스펙이 거의 동일해서 진짜 그냥 십삼 인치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만 선택하시면 되고요. 프로는 십사 인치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가격 앞자리부터 달라집니다. 추가적으로 성능 업그레이드까지 더하면 사백만 원대까지 올라가죠. 가격이 워낙 비싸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요. 먼저 학생이나 교직원이시라면 공홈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에서 별도의 인증 과정만 거치게 되면 최대 십사 퍼센트 교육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증된 리퍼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애플의 리퍼 제품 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공홈보다 이십만 원 이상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죠. 마지막은 쿠팡에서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공식 홈페이지보다 평균 십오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만약 학생이 아니거나 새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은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이득일 것 같네요. 지금까지 내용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사용하고 계신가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칠십칠만 원. 아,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이만 원대의 데이터 무제한을 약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어떤 혜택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